하쌤입니다. 오늘 공기업 직무논술 그리고 역량면접 대비서가 나왔습니다. 따끈따끈하죠. 나 하쌤이 맥킨지 스킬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전체 맥킨지 스킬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하는 직무논술, 보고서 기획안 작성법, 그리고 이와 같은 역량면접 대비 내용을 체계화했습니다. 자, 2019년 9월 뉴스입니다. 정부가 각 공기업에게 NCS 직업기초능력에만 의존하지 말라는 이와 같은 지침을 내렸죠. 그에 맞춰서 각 기업들이 PT 면접, 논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전형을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면접에서는 토론 면접, PT 면접 이것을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변화에 맞춘 전략이 필요하죠. 자, 다시 정리하면 공기업 필기시험 전형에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19년까지는 대개 직업기초능력, 즉 NCS 시험에 거의 의존했죠. 그러나 정부 지침에 따라서 2020년부터는 직업기초능력 관련 비중을 낮췄습니다. 그러면서 전공에 해당되는 직무수행능력 비중을 이렇게 높였죠. 자, 직무능력 평가는 크게 필기와 면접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필기는 다시 직업기초능력, 즉 NCS와 직무수행능력으로 나눌 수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전공시험 관련 준비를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이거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학교에서 익힌 전공 지식이 여러분들 평생 밥벌이입니다. 자, 전공을 택하지 아니한 경우는 대개 논술을 채택하고 있죠. 면접은 크게 다시 직업기초와 직무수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준비하고 있는 NCS 면접을 앞두고 있다면 다시 펼쳐야 하죠. 직무수행 관련 면접은 PT, 인바스키, 토론, 상황 이와 같은 유형을 말하죠. 최근에 와서 등장한 것이 인바스킷이죠. 자, 논술과 관련해서 어떤 회사들이 논술 시험을 채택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신용보증기금 서류 전형에서 논술을 주고 있죠. 그리고 실제 필기 전형 때 논술 시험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논술 주제 여러분들이 잘 살펴야 하겠죠. 기술보증기금 역시 직무상황 논술을 치르게 하고 있습니다. 서울보증보험 비록 공기업은 아니지만 NCS 그리고 논술을 채택했죠.
한국거래소 여러분들이 정말 가고 싶어 하죠. 여기도 논술시험이 있습니다. 자, 규모는 적지만 북한 이탈자 주민지원재단 보고서 작성 능력을 평가하는 직무논술을 실시하죠. 이와 같은 흐름에 따라 본다면 2021년부터는 거의 모든 공기업들이 논술을 채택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결국은 피할 수 없는 거죠. 자, 직무논술 문제 유형을 살펴보면 약술형과 서술형, 보고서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서술형은 다시 전공, 시사, 과제 해결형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자, 이 서술형에서는 과제 해결형이 중심이죠. 전체적으로는 약식 보고서 작성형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하반기에도 과제 해결형과 약식 보고서 작성형을 채택한 공기업들이 많죠. 그러면 직무논술 그리고 역량 면접 대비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 내가 전체를 다 살펴봤더니 인바스킷형, 보고서형 이렇게 나누는 경우 이해 현황 분석 그리고 대안 제시 능력, 논정력, 정합성, 표현, 보고서 기획 및 작성 능력 이와 같은 것을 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전체 이와 같은 각 전형평가 요소에 맞춰서 나름대로 심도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NCS 직업기초 능력의 문제 해결 영역은 거의 맥킨지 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사에서 일하는 스킬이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맥킨지 방식의 비즈니스 스킬을 익히자는 겁니다. 특히 내가 삼성형 1페이지 보고서 작성법 관련해서 아주 심도 있게 다룹니다. 이것을 익힌 학생들은 거의 합격으로 나타나죠. 그만큼 큰 힘을 발휘합니다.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삼성 로고가 찍혀 있죠. 자, 이 이미지는 코트라 합격자가 수업에 참여해서는 작성한 요약형 보고서입니다. 삼성형을 그대로 따르게 하죠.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거의 합격합니다. 자, 책에서는 많은 연습 문제를 주고 있습니다. 실제 이와 같은 문제를 통해서 요약형 그리고 발표문 작성법을 스스로 익히게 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실제 NCS 워크북에 들어가 있는 하나의 사례죠. 이것이 2016년도에 면접 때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문제를 풀면은 사고력이 발달하죠.
SWOT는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SWOT 관련 내용을 구성해서 제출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발표문안 작성 앞에서 봤듯이 삼성형 그 보고서 작성 양식에 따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친구 얘기처럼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죠. 자, 그리고 최근 등장한 임바스키 면접 그 대응책을 충분히 다루고 있습니다. 토론 면접에 임하는 스킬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 스킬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좋죠. 이 학생은 가스안전공사 합격자입니다. 사부 구성을 그대로 활용했다 그러죠. 자, 상황 그리고 경험 면접 관련 이와 같은 질문 한 번씩은 받을 겁니다. 많은 학생들이 거의 비슷한 질문을 받았다 그러죠. 어떻게 답했다라는 내용까지 카톡 대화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질문에 따른 답변도 내가 주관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하게 질문 구성 자체가 이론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그 이론에 맞춰서 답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이슈에 따른 예상 질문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답변도 실제 연습해 볼 수 있게끔 충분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회사 업무는 거의 맥킨지 스킬입니다. 맥킨지 방식의 스킬이 전 세계적인 주류로 평가받고 있죠. 맥킨지 방식을 조금만 체계적으로 익혀도 논술 그리고 보고서 기획안 작성, 이와 같은 PT, 토론, 임바스키 면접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 낼 수 있겠죠. 화이팅 하십시오.